최근 다양한 인공지능 스피커들이 출시가 되어 있죠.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도 인공지능 스피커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저희 집에도 보시는 것처럼 정말 다양한 인공지능 AI 스피커들이 살고 있습니다. 이 제품들은 저희 집에서 정말 매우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제품들은 일반적인 유저들에게 적합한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바로 부모님들에게 유용한 인공지능 로봇을 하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다솜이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 패키지에서 볼 수 있는 것처럼 다른 인공지능 스피커들에 비해서는 좀 큰 크기를 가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패키지 외관에서 보면 이 제품은 Red Dot Design Award에서 수상을 한 제품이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차별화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란 이야기인데요. 지금부터 언박싱부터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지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빠르게 테크 정보 그리고 리뷰를 전해드리고 있는 이퓨입니다. 오늘 만나볼 제품은 부모님들을 위한 인공지능 로봇 다솜입니다. 빠른 테크 정보와 리뷰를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제품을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단 패키지에는 무선 충전 거치대가 들어있고 상단에는 본체 등이 들어있는데요. 상단에 있는 패키지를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패키지를 개봉을 하게 되면 귀여운 다솜이를 만날 수 있는데요. 그 아래쪽에는 다솜이를 빠르게 사용할 수 있는 퀵 가이드를 만날 수가 있고 충전을 할 때 사용할 어댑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 제품이 오늘 소개를 해드릴 인공지능 로봇 다솜입니다. 이 제품 상단에는 카메라와 디스플레이가 위치를 하고 있고요. 사이드 부분에는 스피커가 위치를 하고 있고, 그리고 뒤쪽에는 충전 단자, 전원 버튼, 그리고 카드 슬롯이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왼쪽과 오른쪽에 접촉 센서 영역이 있는데요. 이 접촉 센서 영역을 터치를 해서 볼륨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고, 제품 상단에도 접촉 센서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사용 방법, 부모님들, 어르신들을 위한 제품이기 때문에 어려우면 안 되겠죠. 제품 후면에 있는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면 보시는 것처럼 다솜이가 켜지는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인트로 영상도 굉장히 귀여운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제품 기본적으로 와이파이를 연결해서 사용을 하는 제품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메뉴는 말벗, 영상통화, 메신저, 소리 조절, 긴급 상황이라는 메뉴를 제공하고 있고, 시간을 확인할 수가 있고, 설정 메뉴에 들어가서 다양한 설정을 할 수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이 제품은 카메라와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영상통화를 하실 수가 있고요. 메신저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 긴급 상황일 때는 긴급 상황 버튼을 통해서 보호자에게 바로 알림을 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좌측과 우측을 터치를 해보면 볼륨을 쉽게 조절할 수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솜이는 말벗이라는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아이돌에 대해 더 알려드릴까요?
말벗 켜짐 상태로 설정을 해주시면 다솜이가 사람을 인식하고 먼저 말을 걸 수가 있어요.
아니, 안 알려줘도 돼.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부모님이 혼자 집에 계신다고 하면 다솜이가 부모님의 말벗의 역할을 해주게 되는데요.
네, 요새 허리가 하시나요?
대화 자체도 부모님들에게 잘 어울리는 대화를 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집안에서 적적하실 때, 혼자 계실 때 다솜이가 부모님들을 외롭지 않게
다행이에요. 앞으로도 조심하시길 바래요. 둥이 출생정보 알려드릴까요?
그래, 알려줘.
해줄 수 있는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솜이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통화, 메신저, 긴급 상황에서 사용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스마트폰과 페어링을 해주셔야 합니다. 즉 보호자나 자녀 등이 스마트폰에 다솜이 앱을 설치를 하시면 되는데요. 설치를 하게 되면 일단 기본적으로 보시는 것처럼 영상통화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르신, 아라님에게 영상통화 요청이 왔어요.
영상통화를 할 때도 다솜이가 영상통화가 왔다는 것을 안내를 해주기 때문에 쉽게 영상통화를 할 수가 있고요.
할머니!
그리고 메신저 기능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음성 메시지를 전송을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이모티콘 등을 전송을 할 수도 있고, 사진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메시지를 보내게 되면 그것을 다솜이가 음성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부모님이 글을 보시지 않고도 메시지가 왔다는 걸 음성으로 바로 그 내용을 확인을 할 수 있다는 점도 다솜이가 다른 인공지능 스피커들과는 다른 차별점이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엄마. 일어났어.
또한 음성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부모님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를 음성 메모로 빠르게 전달할 수 있다는 점도 다솜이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었습니다.
엄마 약 챙겨 먹어요.
또한 보호자는 하루 일정이나 복약 시간 등을 다솜이 앱에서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설정을 해두시면 다솜이가 알림을 해주기 때문에 부모님이 약을 드실 시간 등도 잊지 않고 확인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어르신 약 시간이에요.
또한 다솜이는 긴급 상황을 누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10초간 기다린 후에 가족들에게 긴급 상황이라는 알림을 보내게 되고요. 바로 연결해서 다솜이를 통해서 가족들이 현재 부모님의 상태는 어떠한지를 확인할 수 있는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솜이는 이렇게 다솜아 라고 불러서 대화를 거는 기능도 제공을 하고 있고요.
다솜아. 절 찾으셨나요? 뭐해?
그리고 카메라를 통해서 이렇게 사람이 부르게 되면 사람을 바라보게 됩니다.
외롭게 혼자 있지요. 짜장면 드셔보셨나요? 어.
또한 이 제품은 배터리를 내장하고 있기 때문에 원하는 곳에 두고 사용을 하시는 것도 가능해요. 네, 오늘 이렇게 부모님을 위한 인공지능 로봇 다솜이를 만나본 이야기를 전해드렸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귀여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으면서 부모님들이 사용하시기에 최적화된 기능을 제공하고 있는 로봇이라고 할 수가 있었습니다. 지속적으로 서비스가 추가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었는데요. 떨어져 살고 계시는 부모님이나 아니면 직장에 있는 동안 혼자 계시는 부모님이 걱정되시는 분들이라면 다솜이를 직접 만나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